오늘은 어떤 식물이 있는지 같이 들어가 볼까요? f o o 니가 찰리향 나왔어요. 가격은 15,000원 사이즈에 따라 달라요. a 리향은 오렌지향이 나서 시원한 향이 나요. 천리향이나오면 봄이 왔다는 소식 이에요. 천리향 꽃이 더 붉은 색을 나는 거는 햇빛을 많이 보면 진해져요 향좋 은, 경 기한, 한13,000원꽃 도, 이 쁘고 향이 좋아 이거 는꼭 구매 하면 좋을것같 아요. 고무나무만 5000원 특이한 고무나무를 선택하시려면 이거 선택해 보세요. 소엽풍란 3000원 향긋한 바지를 원하시면 3000원 모이또 생각나면 애플민트 어때요? 3 0 0 0원껌원료가 되는 스페아 민트 3 0 0 0원 천연 소화제 멘톨의 평원1 이완작용에 좋은 페퍼민트 3 0원0 0 0원초0 0세원 가랑코에 원개만원이네요 컬러가 너무 이쁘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핑크와 노랑이 가장 이뻐요 겨울을 지나고 꽃을 피워주는 동백이가 나왔어요. 컬러가 너무 이쁘네요 서양 동백 15,000원 동백의 향을 느끼고 싶으면 이거 선택해보세요. 서양란 2만원 컬러가 너무 예쁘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보라색과 노랑이 가장 이뻐요 향기는 없지만 집안에 꽃이 있으면 분위기가 환해지는 느낌이에요. 종류가 여러 가지인데 살구색으로 된 서양 난도 너무 이뻐요. 노란색에 핑크 포인트가 있는 게 너무 고급스러운 느낌이에요. 온시디움 난초 2만 원 꽃이 피는 동안 실외에 퍼지는 달콤하고 바닐라 향이 나는 식물이에요. 온시디움 한타지아 2만 원. 온시디움 헌타지아는 온시디움 중에 가장 많이 사랑받는 제품이에요. 핑크 브리즈 만 원. 잎이 핑크색으로 변해 인테리어에 좋은 식물이에요. 종이꽃 사천 원. 종이꽃은 봉우리 때는 핑크색이지만, 꽃을 피면 하얀색이 나오네요. 대고이아 4,000원. 장미와 비슷하지만 가격이 저렴한 화려한 꽃을 원하시면 추천드려요. 취설송 만원. 다육식물이지만 화려함이 가득한 식물이에요. 관상용으로 좋아요. 철쭉 선녀 5,000원 선녀라는 이름처럼 이쁘고 화려한 느낌이에요. 노블 카랑코에 6,000원 카랑코의 제품 중 화려함을 보여주는 제품 중 하나이네요. 명자나무 홍천조 15,000원 꽃이 화려하고 중국 원산지의 장미과 낙엽 화려 관목이네요. 김기한한 버드로즈만 5,000원. 꽃은 미백 색크림색 꽃잎에 분홍 그라데이션이 나타나며 꽃향이 매우 진하고향수처럼 강하다고 평가됩니다. 독수초 3,500원 꽃이 화려하지 않지만, 단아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네요. 2월에서 4월 사이에 꽃이 피네요. 다음에도 더 많은 좋은 영상을 기대해주세요. 다음에 다시 뵐게요.